데시카톡 시청 많이 주세요.
안녕하세요. 1년 연애 중인 20대 후반 커플입니다. 남친과 어제 친구들이랑 술 마시러 왔고 원래 술자리에서 꾸준히 카톡을 주고받는 스타일 아니지만 이동할 때 연락은 다 해주는데 그날도 연락 주고받다가 진짜 뜬금포로 갑자기 6시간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3시부터 8시 전화도 안 받았고 카톡 답도 하나도 안 와서 열받았고 걱정은 안 됐음. 결국 폰 꺼버리더라고요. 그리고 6시간 후에 전화 왔는데 혀 닫고에서 하는 말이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을 맡겼다는데 원래도 충전을 맡기러 가긴 하는데 6시간 동안 충전했다는 게 맞는 말 같지도 않고 충전 찾고 집에 와서 바로 전화한 거라는데 하나도 믿을 수가 없어요. 사실 제가 남친 연락이 없는 동안 남친 친구 인스타 다 뒤졌고 제가 남친 만나면서 거슬려하던 여사친이 있는데 그 여자 인스스 보니까 분명 남친이랑 찍은 사진이 새벽 3시 넘어서 올라왔고 그 후에 술 사진 계속 올라왔어요. 남친 제가 그 여사친 인스스 볼 거라 생각도 안 했을 거라 구라치는 것 같은데 여사친 인스타가 기계인데 제가 부계 몰래 팔로우 심어놓은 거예요. 근데 그 여사친이 어제 인스스 올린 사진들 보면은 뜬금포로 남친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올라와서 시간통이 좀 안 맞기도 해서 예전 사진 올린 걸 수도 있지만 남친이랑 관련된 옛날 사진 같은 거 자주 올림. 이미 제 상상력으로는 끝까지 생각해버려서 도무지 혼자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일단 남친이 계속 거짓말하는 것 같고 너무 머리가 아픈데 남친이 진짜 6시간 동안 진짜 뭐 했는지 여사친을 만난 건지 아닌지 알 수 있을까요?
이거랑 이게 여사친이 올린 거, 이게 남자친구가 사진 보내준 거. 그러니까 뭔가 노래타운 느낌이 좀 있긴 하다 이게. 이걸 같은 장소인지를 밝히는 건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딱히 사진으로 추리할 거 없는 것 같은데 친구 2명이서 먹는다 했고 술집 갔다가 주점 간 것 같고 이 사진 이후로 연락 두절됐어요. 그리고 집이라 했어요. 여사친 스토리는 시간 지나서 다 지워졌네요.
그냥 동성 친구랑 술 먹는다 했었고. 아, 바로 어제라고? 아, 2월 1일 토요일. 근데 이거는 각도가 비칠 수가 없게 이렇게 찍었고, 라큐 직원인데 라큐 로그랑 똑같다고. 로그가 뭐예요? 아, 어? 진짜 비슷하네? 아니 비슷한 게 아니라 라큐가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리을 아니야? 이것만 구글에 돌려볼게요, 캡처해서. 아, 저거 색깔로 이렇게 검색되네. 야, 이거 라큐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안에 내부 시설 좀 봐야겠다. 라큐. 야, 이거 똑같은데? 기계가 아예 똑같아. 봉 두 개 있는 거, 이 주변 LED 이거 색깔만 바뀌었을 뿐이지 아예 똑같네. 이거를 딱 요만큼 걸치게 해서 <laughs> 이거 뭐야, 라큐 노래방인데? 딱 돌려서 비교해보면 아예 똑같습니다. 야, 테이블 똑같아. 이거 안주 메뉴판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 과일 세트. 계절과일. 계절과일 판다. 지역이 어디예요, 시청자분? 어디서 먹는다 이런 거 말했었어요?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메뉴 구성이 좀 다르네. 근데 저건 말 그대로 계절과일이니까 계절에 맞는 과일이 나올 거라 저건 바뀔 것 같고. 아, 부산이에요? 집 근처에서 먹는다 그랬는데 집 근처가 번화가? 부산 어딘가요? 경대? 부산 경대 라큐? 근데 이건 코인 노래방인데? 그냥 부산 라큐 쳐볼게요. 경대가 어디야? 경성대 대연동이야? 아, 대연점 있네. 아, 근데 여기도 코인 노래방이네? 이쪽에 뭐 코인 노래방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게 여사친 동네로 가서 여사친이랑 먹은 건가? 어제 하루가 거짓말이면 집 근처에서 먹는다고 싹 다 거짓말할 수 있어? 아, 라큐 노래타운 보면은 한 12개 정도 있네, 부산에. 광안 비치점이 가까워요? 아, 광안 비치점. 어? 여기는 색깔이 똑같네. 파랑색이네? 그릇이 똑같죠? 근데 거의 비슷하네, 구성도. 밤이랑 방울토마토 빼고는 다 똑같아. 이게 써는 모양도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 지점은 또 테이블이 다릅니다. 어? 여기 테이블 똑같다. 여기 어디 지점이에요? 여기는 또 방울토마토도 없네. 자갈치 시장 쪽이 어디야? 남포동? 와, 남포 주변에 라큐 엄청 많네? 4개나 있어. 부산 광복 1호점은 테이블에서 탈락, 자갈치점 테이블에서 탈락.
남포 2호점 테이블 똑같다. 근데 여기도 기계가 다르네. 남포 2호점도. 여기 라큐는 전부 다 아니네. 이 코인 노래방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코인 시간으로 할 수도 있잖아. 해운대 비치점? 해운대 비치점 테이블 똑같고. 아, 여기도 기계가 다른데? 아, 이거 명도를 좀 만져봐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이거 만지면 나올라나? 나온다 나온다. 야, 나온다. 이거 대피 장소 아니야? <laughs> 야, 뭐야? 대피로로 지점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점마다 대피로 다를 거 아니야? 아니면 제가 어디 라큐 간지 물어볼까요? 일단은 물어보지 마시고. 기계 똑같다. 여기는 광안 비치점. 스마트 노래타운만 기계가 저런 것 같고요. 부산 라큐 스마트 노래타운 쳐볼게. 스마트 노래타운 여기 하나밖에 없네. 광안 비치점만 스마트 노래타운인데, 광안 비치점 대피로 찾았다. 아니, 광안 비치점 대피로 똑같은데? 다른 방 <laughs> 대피로도 다 이렇게 생겼네. 이게 방이 아니라 노래타운 전체의 대피로네. 이게 광안 비치점 계좌 보이는 대피로 찾았다. 그리고 이게 스마트 노래타운만 기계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집 근처 지점이라 했던 것도 거짓말이고 다른 지점 대피로 한 번만 확인해보자. 자동점 대피로는 아예 다릅니다. 여기 질감도 보면 다 똑같죠? 여기 이렇게 좀 파여서 이렇게 돼 있는 질감이랑 해서. 그러니까 지점 찾는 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은 집 근처에서 논다 그랬는데 광안 비치점까지 이동을 왜 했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누구랑 뭐 했는지를 확인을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라큐 광안 비치 도보 30분 걸어서 갈 수도 있네. 아, 시청자분이 저희 집 근처 기준은 무조건 경대 안팎이라 광안리 간 것만 해도 거짓말이래. 그러니까 그걸로 해서 실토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자는 거 아니겠지? 아침에 잔다 그랬는데 일단은 연락해볼게요. 어쨌든 단서를 찾았으니까 남친과 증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때 6시간 동안 왜 연락이 두절됐으며 아침 8시에도 술이 안 깼었던 거죠. 카톡 다시 해볼게. 오, 답장 왔다. 네가 뭐야 답이지. 단서 찾느라고 지금 누나 빠진 줄 알았잖아. 아, 누나 빠질 것 같아. 지금 새벽 4시까지. 아침에 좀 잤다 운동 간다. 와, 부지런한 스타일이네 남친구가. 원래 계속 늦게 자나 보다. 운동 어디로 가게? 뭐 이래놓고 저기 광안리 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운동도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원래 가는 곳이. 원래 가는 곳이 어딘데? 말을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 저한테 말도. 바로 어제 연락이 두절됐던 거라서. 원래 가는 곳이 어딘데? 지화헬스장. 어디 운동하게? 어제 유산소도 30분 정도 했던데 오늘도 운동해? 어제 남자친구가 유산소를 빡세게 했습니다. 어제 운동 안 갔어? 어제 차 타고 갔나? 어제 성대 운동 열심히 해서 노래방 가서 그만한 거지. 재밌어 보여서. 어제 노래방은 동네로 간 거 맞아? 술 많이 먹어서 노래 부른 기억 안 나? 어? 그니까 노래방 동네로 간 거야? 다시 한번 확답 들어야겠어. 나와서 바로 간 게 뭐야? 말 살짝 애매하게 하네? 어디서 나와서? 아, 포차 나와서 노래방으로 바로 갔다고? 어디 지점 간 건데? 이거 확답 들어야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경대 쪽이면 대연점을 갔어야 되는 거죠. 지점 이름 있잖아. 어디 노래방 무슨 지점. 머리 굴리지 마라. 바로 옆에가 어디야? 무슨 노래방? 에? 준코? 아, 이상한 노래방 갔을까봐 지금 이런 줄 아나 보네. 그러니까 경성대, 부경대 바로 근처? 대연동? 대연동이 맞잖아. 아니, 자기가 간 곳을 모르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뭐 있네. 일단 준코부터 지금 거짓말 시작했어요. 에? 경대, 대연동 이게 뭐야? 아, 대연동이 위쪽까지 대연동이라서 경대라고 하면 딱 여기만 경대라고 하는구나. 이상한 나가서 늦게 집에 와서 미안해. 준코 확실해? 야, 이거 아니다 아닌데 거기 준코 아닌데? 거기 준코 아니면 어떡할래? 아, 이상한 나갔다. 아, 근데 거기 준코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준코 아니면 어떡할래? 거기 라큐라고 이 사람아. 맞으면 어떡할래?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어딘지 맞춘 사람이 소원권 얻는 걸로. 소원은 모든 거 다 들어줘야 하는 거. 거절 이런 거 없고. 자신 있으면 덤비던지. 알겠다 했다. 근데 내가 갔는데 <laughs> 간 건 남자친구가 갔는데 밝힌 건 여자친구가 밝혔어. 아니, 넌 거짓말을 하고 있어. 넌 호칭이 어떻게 돼요? 호칭 자기?
자기가 보내준 사진 맞지? 그때 간 거 맞잖아. 저기 밑에 별표시 보여? 지금 기억이 없어? 기억 나는 게 뭐야? 아, 캡처해서 보여줄게요. 여기 밑에 요거 로고 여기 밑에 봐봐. 저 밑에 보이지? 이거 밑에 꽃무늬 보여? 딱 봐봐 이렇게. 너 어딘데? 보여 안 보여? 대답해. 보이지? 자, 내가 똑같이 잘라서 비교해볼게. 어라, 똑같네? 어떻게 하는 거야? 왜 똑같아? 기울기까지 똑같이 맞췄어. 이걸 다르다고 한다? 안경을 사던지 해야지. 저게 준코 아니고 라큐네. <laughs> 나 라큐 같네. <laughs> 나 소원권 써도 되나? 야, 시침이 봐라. 환장하겠다 진짜. 나 근데 진짜 준코인지 라큐인지 몰랐다. 근데 두 개 차이가 없잖아? 뭐라는 거야? 그럼 집 근처 라큐 간 거 맞아? 그래, 뭐 이거 일단 지점이 남아있으니까 넘어가고 집 근처는 헷갈릴 수가 없죠. 집 근처 라큐 간 거 맞아? 아닌데 집 근처 라큐 간 거 아닌데? 집 근처 아니면 어떡할래? 광안리라고 왜 말을 못해? 맞다고? 집 근처 아니면 이번엔 진짜 소원권 두 개다? 소원권 두 개다? 뭔 소원? 그건 소원 쓰는 사람이 정하는 거고 집 근처 아니면 소원권 주는 거야? 한 개만 물어보자. 뭐 말해. 지금 살짝 무서운가 봐요. <laughs> 자기 혹시 어제 나 봤어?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봤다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지적까지 다 찾아내서 일단 좀 살짝 애매하게 얘기해볼게요. 그렇다면? 찔려? <laughs> 어디서 왔어? 찔리냐고. 웃어? 좀 기세로 잡아볼까? 웃을 때가 아닌데? 분위기 파악 안 돼? <laughs> 진짜로 온 거야? 내가 어디서 봤는지 말하면 넌 어제 어디서 누구랑 어디 어디 갔었고 몇 시에 집에 갔는지 딱 다 말해 너 입으로. 이거 완전 찔리나 보다 지금. 카톡 바로 안 보네. <laughs> 어디서 봤는데? 너부터 대답해. 그만 떠보고. 나는 진짜 술집 갔다가 주점 갔다 집 왔어. 계속 이럴 건가 본데? 아니면 어떡할래? 기회 줄 때 사실대로 얘기해야지. 질질 끌어봐야 좋을 거 없다니까. 이꺼지 말고 그럼 제대로 말해. 누구 집 갔어? 사과해도 받아주면 어쩌? 왜? 사과를 언제 했죠? 아, 자기 집 갔다고? 어제 사과했네. 어제 그 여자랑? 오씨, 뭐 어디부터 어디까지 온 거야? 이상하다. 조심했는데? 택시 타고 다녔는데? 그 여자랑 해서 개멈췄습니다. 정지. 전화 말고 카톡을 얘기해. 아니 전화 왜 함? 말로 하면은 뭐 바꿔? Yes no로 대답해. 야, 뭐야 진짜 갔어? 잠깐, 누나 뭐야? 여사친이 아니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른 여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여사친이 누나래. 여사친이. 그 여자가 맞네. 어떻게 해요 시청자분? 야, 이거 근데 지점 찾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누구 집? 근데 남자친구 집이 아닐 수도 있는 게 남자친구 집 근처에도 노래타운이 많은데 굳이 광안리로 이동을 했다? 그럼 거기 근처에 집을 가능성이 좀 더 높을 것 같긴 하다. 배터리도 지가 분명 전화 꺼버린 거고 집에 여자 같이 간 건지도 물어봐주세요. 오케이. 자기도 말해. 나 어디서 봤는지. 네가 본 거야 친구가 본 거야? 야, 이거 그 누나 집 간 거 맞나 보다. 꽝 한 글자씩 가자. 꽝? 아니, 아, 꽝 같은 소리 하네. 웃어? 분위기 파악 안 돼? 후? 광안호? 광안리 아니고? 정신 좀 차려. 아침에 차이게 생겼어 이 사람아. 운동 못 가겠네. 광안리 갔었어 진짜. 누구 집 간지 너 입으로 말하면 나도 말해줄게. 니는 왜 내한테 말 안 하? 아니 난 간 게 아니니까. 누구 집 간지 너 입으로 말하면 나도 말해줄게. 내 집이라니까 전화했잖아. 어? 자기 집에 간 거 맞나? 이상하네. 근데 왜 광안리에서 다시 돌아갔지? 근데 집에서 전화한 건 어차피 아침이니까. 근데 그 사이에 누나 집을 갔다가 자기 집을 갔을 수도 있잖아. 누나 집 안 갔어? 아, 이거 누나 집 갔을 것 같은데. 동선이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대피로를 이거 듣고서 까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신청자분도 밖에 안 나간 거 증명하고 누나가 잠시 온 거야? 아, 그럼 어쨌든 자기 집을 갔나 보네. 그러면 몇 시에? 지금 술 취해서 잘 모른다면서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3시?
그러면 잠깐만, 누나랑 같이 집에 가서 배터리가 꺼졌다? 집에서 5시간 동안 핸드폰 꺼놓은 거네. 그러니까 배터리가 없는 거는 거짓말 같고 전원을 꺼놓은 거지. 집인데 충전 안 했어? 그러니까 광안리를 갔던 거 맞는데 왜 다시 집에 왔지? 동선이 지금 이상하네. 지금 뭐가 빠졌는데? 아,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광안리에서 만나서 집으로 데리고 왔나 보다. 가게에서 충전하고 집에 온 거라고? 거짓말한 거 같은데 계속 밀고 나면 실토할 것 같은데. 너가 집에 왔다고 한 시간부터 연락이 두절됐는데 똑바로 말 안 해? 아니 자기가 집에 3시 왔다며. 누나가 3시 왔다고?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누나가 온 시간부터 연락이 안 된 거잖아. 니나 의심하고 있지? 아니 그니까 말이 안 되잖아. 가게에서 충전했다고 그러더니 집에 와서 갑자기 왜 또 배터리가 나가? 주점에서 배터리 없어서 충전하고 놀다가 집에 와서 연락한 거라. 아니 그니까 집에 와서 연락한 게 8시 아니야? 무슨 말이지? 시청자 집에 몇 시에 왔다고 한 건가요? 말이 계속 바뀌는 느낌인데? 8시 다 돼서 전화 왔어? 그러니까 그게 맞다니까 지금? 걔 지금 앞뒤 안 맞고 거짓말한 거 다 티나죠. 거짓말 완전 못하네. 애초에 타임라인 아예 안 맞는데 누나랑 3시에 집에 왔다며. 너가 연락이 안 되기 시작한 게 3시부터고 나한테 집 왔다고 한 게 8시야. 3시에 집에 왔는데 그 전에 가게에서 충전했으면은 집에 와서 배터리가 나갈 이유가 없잖아. 내 말이 틀려? 그러니까 집에 와서 왜 연락 안 했냐고, 둘이 뭐 했냐고 묻잖아. 와 진짜 나도 어지럽네. 이게 뭔 소리가 뭔 소리지? 누나랑 집에 온 시간이 몇 시야? <laughs> 지금 엉키기 시작했어요. 나도 내가 뭐라는지 모르. 그니까 내가 다 말해줄게. 내가 누나랑 집 왔다고도 말했다. <laughs> 고장났나 보다 지금. 너무 무서워갖고 다시 기회 줄게. <laughs> 야 이거 뭐, 야 이거 뭐야 이거. 라큐 광안리점 갔다가 어디 갔어? 지금 뭔가 마음고침 새로 했나 보다. 누나가 술 더 먹자해서 내가 불렀는데 그냥 보내기 미안해서 누나 친구는 보내고. 어? 누나랑 둘이 한잔했어. 근데 얼마 안 먹고 뻗었어? 어 이거 뭐야, 둘이 뻗었다는 거잖아. 누나 친구 누구야? 그러니까 2대2로 술을 먹은 거지. 그러니까 지금 거짓말을 교묘하게 섞어서 친구 두 명이랑 만났다는 거는 여자 쪽 친구 두 명이랑 자기 친구랑 해서 놀았거나 아니면 그냥 세 명이서 놀았거나. 누나는 그냥 갔고. 일단 대피로 까야겠다 이거. 그래? 누나가 왔다면서 지가 불렀다는 걸 보죠. 한바탕 하고 간 거지. 거기서 잤다가 여자친구가 혹시나 이제 집에 들이닥칠 수도 있으니까 아침에 간 거야. 그리고 어디서 먹었다는 거야 집? 둘이 어디서 한 잔을 했다는 거야? 어? 갑자기 또? 뭐야 이거 계속 바뀌어 말이. 갑자기 주점이 왜 나와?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내역으로 넘어가야겠다. 아니 그냥 내가 다 얘기할게. 와 이거 계속 말 바꾸네. 네가 다 얘기해. 이거 너가 보내준 사진이지? 명도 만지면 이렇게 나오거든? 기계 왼쪽에 대피로 보이지? 대피로 이렇게 생겼거든? 부산에 있는 라큐 지점들 뒤지다가 대피로 일치하는 곳 찾아냈어. 그게 광안리 지점이고, 대피로는 틀릴 수가 없죠? 대피로 여러 개, 그 누나 인스타 올라온 거. 테이블 똑같지? 니네 동네에서 걸어서 30분 거리. 이거 그 누나 인스타. 일단 여기까지 얘기해줄게. 다시 기회 줄게. 다시 제대로 말할 생각 들었어? 읽어! 대답! 읽어! 읽어! 대답! 이거 지을댐을 감지했나 보다. 대답. 그래 봤다. 다시 실토할 기회 줄까? 뭘 실토하려는 건데. <laughs> 라큐 광안리점에서 나와서 어디 갔어? 밤새자. 다? 와 이거 나왔습니다 드디어. 일단 말해. 소민이가 저거다 올렸나? 아씨 나 진짜 열받았거든? 라큐 나와서 어디 가서 그거만 대답해. 아니면 니 말 안 듣고 그냥 마무리할까? 아 지지 끄네. 아 진짜 나도 모르겠다. 일단 미러전 좀 가볼게요. 뭐라 안 하겠냐 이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정훈이랑 먹고 아쉬워서 누나 전화하니까 오라 해서 가서 누나 친구랑 같이 한잔하고 누나 친구랑 가고 아까랑 똑같이 얘기하네 지금? 누나랑 집에서 한잔 더 먹었어. 누구지? 그러니까 이게 맞잖아 결국에는. <laughs> 이걸 그렇구나. 나도 소원권 지금 쓸게. 응이란 거 취소하기 소원. 시청자분 카톡 써주세요. 다 밝혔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개짓거리했겠죠. 더 밝히기엔 너무 늦었고 헤어집니다. 야, 근데 말씀하시는 거 봐. 지금 되게 전쟁터에 나가는 용사 같으세요. 근엄하시네요. 더 밝힐 게 없어요, 시청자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걸 밝혀야 지금 받아들이십니까? 무조건 했지. 했다고 봅니다, 저도. 아니, 안 할 거면 집에 왜 가? 여기 뭐 하숙집임? 잘 가라? 이렇게 그냥 마무리해요. 답장도 하지 말고? 아니면 이대로 차단하던지. 이상한 일 아무것도 없었대. 와.
내가 왜 니 자기야 키키키윽. 이젠 남남자 해지엔이다 키키키윽.
와, 살차다. 네, 다들 고생하셨고요. 지금 5시 반인데 이때 한창 하고 있었겠네, 저 남자친구는. 3시에서 8시까지 연락이 안 됐으니까 5시간 연락 안 되면 꽤 길게 연락이 안 된 건데, 저기.